사실 깔깔깔 웃긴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어떤 그 유머나 이런 것 때문에 웃지 어떤 자신에 대한 또 타인에 대한 어떤 이런 칭찬으로 대해서 웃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그거 하고 나서 아이들이 되게 좀 의미 있어하고 좋아하더라고요. 카드가 되게 좀 끌리더라고요. 상당히 좋은 영향력들이 좀 끼쳐지는구나. 아, 나도 사야 되겠다. 학교에서 한번 해봐야겠다. 이런 생각 좀 했죠.
처음에 읽을 때 친구들이 되게 부끄러워했는데 점점 읽으면서 뭔가 자신감 있게 읽는 게 약간 기억에 남아요.
어, 내가 이 친구를 잘 간파했다. <laughs> 이런 뿌듯함.
아, 약간 잘 대화 안 해본 친구 거 딱 맞췄을 때 쾌감이 엄청.
<laughs>
그 존재 카드 중에서 굴러온 행운이야, 넌 네잎클로버야 라는 카드가 기억에 남았습니다. 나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카드여서 음, 것 같아요.
최근에 심적으로 좀 어려운 일이나 자존감이 떨어질 만한 살짝 계기들이 있었는데 저한테 직접 해주는 말이 아니어도 그 칭찬들만 봐도 뭔가 약간 속에 있던 응어리가 풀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서 그 순간이 가장 생각나는 것 같아요.
수업 시간에 늘 잠을 자는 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. 그래서 아까 칭찬 카드를 이렇게, 이렇게 그 아이에게 주면서 사실 어떤 걸 줘야 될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왠지 저는 그 아이하고 잘 깊이 안 해봤는데, 근데 그 아이에게 줬는데 제가 그 아이에게 준 카드가 다 뽑혔어요. 보면서 그 아이가 저는 이런, 이런 칭찬을 받는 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내가 정말 모르는 부분이 있었구나. 그리고 이 아이가 어떤 것에 대해서 칭찬을 받는 게 좋아하는구나. 그리고 그러면서 본인이 고백을 하더라고요. 아, 저는 막 이걸 하고 나서 되게 막 자존감이 올라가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아, 카드가 정말 숨은 그 힘이 더 많이 있구나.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돼서 정말 더 좋았습니다.
제 카드 유형은 존재가 나왔고요. 어, 제 엠비티아이가 F인데 맞게 나온 것 같습니다.
뭐, 뭐 나오셨어요?
저는 근데 약간 골고루 나왔어요. 근데 노란 카드가 제일 많았는데 존재 카드 그게 제일 많았어요.
음. 저는 그 외모랑 존재 반반 나왔어요.
저는 외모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
저는 역량 카드 유형이 나왔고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제 캐릭터를 생각했을 때 좀 허당기가 많고 너무 빈 부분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역량적으로 뭔가 칭찬을 받았을 때 제가 좀 완성되는 느낌? 부족한 부분이 많이 채워지는 느낌이라서 역량에 관한 칭찬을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약간 자존감이 낮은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
저희 동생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요. 동생이 뭐 기타 치는 것도 좋아하고 저랑 같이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잘하는 부분이 많은 친구인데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동생이 약간 뒤처지는 부분들이 생겨서 동생이 의기소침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보여서 같이 이 게임을 하면서 동생의 자존감을 좀 채워주고 싶어요.
기초학력 그 조금 미달 학생들, 그 학생들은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내가 공부는 못하지만 또 자신에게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을 발견하는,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좋은 성품이 있고 어떤 역량이 있고 또 나에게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 이런 걸 발견하는 기회로 이런 피어나다 프로그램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새로운 뭔가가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약간 저는 이런 걸 처음 해봤는데 되게 위로 약간 받는 시간이어서 다른 사람들도 이걸 하면은 되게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
피어나다는 행복한 순간이다.
피어나다는 사랑이다.
피어나는 익숙한 사람과의 소개팅 같은 느낌이었어요. 뭔가 평소에는 얘기하지 못했던 거를 더 본격적으로 얘기할 수 있게 된 느낌? 좋았어요.
피어나다는 행복한 소통이다.
감사합니다.